물이 바뀌면 생활이 바뀝니다. 여러분이 마시는 수돗물을 정화하는 일이 바로 생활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우리나라의 수돗물은 세계적 수준이라고 말들 하지만 누구도 수돗물을 그냥 마시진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수적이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수돗물을 보다 안전하고 깨끗하게 사용하도록 하는 체인지 워터야말로 여러분의 생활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가장 간단하고 쉬운 솔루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비프 코리아의 김훈 소장입니다. 저희 코비프 코리아는 상수도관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하여 부식 억제기기인 체인지 워터를 개발하였습니다. 얼마 전 발생한 녹물 사태를 계기로 생활공간 내 수도관뿐만 아니라 정부가 관리하는 수도관의 문제를 파악하여 체인지 워터의 구조를 결정하였습니다.
필터부가 외부 스케일을 완벽 차단해 배관의 녹, 이물질, 세균을 원천 차단한다면 이온화부는 내부 배관의 녹, 이물질, 세균을 제거하고 연수화시켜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서 오염은 막고 물은 정수해 이온화된 깐깐한 일 등급의 물로 수돗물을 변화시킵니다.
상수도관은 물이 지나가는 순간 녹, 물때, 세균이 발생합니다. 바로 이 스케일은 식중독이나 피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코비프 코리아는 현재 베트남 하이 지역에서 체인지 워터를 설치하여 지역 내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전 세계에 체인지 워터를 수출하여 세계인 모두가 건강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기여할 것입니다.
코비프 코리아는 나와 내 가족, 그리고 전 세계인에게 건강한 물을 공급하고자 합니다. 이미 케이씨 인증, 아이에스오 인증, 녹색 인증, 성능 인증을 마치며 그 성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세계가 인정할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코비프 코리아의 연구소는 십 년 이상 국내외 성능 인증 및 알앤디 국책과제를 수행한 연구원들이 지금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연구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세계인에게 건강한 물을 공급하자는 회사의 슬로건처럼 전 세계인의 안전한 물 공급을 실현해 인류의 건강과 복지 증진의 가치를 실현하는 글로벌 제조사로 성장하겠습니다.
전 세계인의 물건강, 코비프 코리아가 책임지겠습니다.
물이 바뀌면 생활이 바뀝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활을 체인지워터 설치로 업그레이드 하십시오.